네, 감사합니다. 9월 6일.
예, 이번 아이티와 크로아티아의 친선 경기에 대비해서 선수 선발을 25명으로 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동아시안컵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저희 한 번도 참가하지 못했던 유럽에서 뛰던 선수들도 이번에 처음으로 발탁을 했습니다. 이 선수들을 유럽에 있는 선수들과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지난 동아시안컵과 페루와의 경기에서 가능성을 보여줬던 선수들을 같이 합류해서 아마 본격적으로 이번 대회부터 경쟁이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유럽 선수들을 제외한 우리 K리그 또 지금 일본에서 뛰는 선수들은 충분히 유럽 선수들과의 경쟁력에서 전 뒤지지 않는다라는 판단으로 생각이 들어서 이 선수들과 같이 선발을 하게 됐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개인적으로 처음 팀에 합류를 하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독일에 가가지고 개인적으로 또 시간을 내서 같이 얘기도 나눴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손흥민 선수는 모든 사람들이 잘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또 그 의견에 저는 존중을 또 해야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와서 얼마만큼 또 우리 팀에 도움이 될지 얼마만큼 많은 기량을 발휘할지는 앞으로 저 역시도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성용 선수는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기성용 선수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팀 내에서도 그렇고 또 지금 경기에 출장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굳이 꼭 경기에 출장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선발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는 물론 모든 선수들한테 다 원칙적으로 동일하게 적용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기성용 선수는 분명히 가지고 있는 기량 그런 거는 우리가 충분히 검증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좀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8월 31일 날 유럽 이적 기간까지 좀 기다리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에 터졌던 SNS 문제나 이런 거는 본인이 지금 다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이번 유럽 전지훈련에 와서 통화를 했는데 그 문제는 특별히 아닙니다. 다만 조금 더 기성용 선수가 팀 내에서 입지에 대해서도 또 앞으로의 행보에서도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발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곽태휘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저희가 월드컵을 진출하는 데 있어서 수비에 있어서 또 주장 역할을 하면서 아주 큰 공헌을 세웠고요. 또 팀의 리더로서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이 선수 역시 당연히 저희가 직접 보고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과연 이제 대표팀에 물론 저희가 내년까지 월드컵 나간 데서 얼마만큼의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 선수는 저희가 어떤 그동안의 대표팀의 역할 그런 데 있어서 당연히 리스펙 해줘야 된다는 부분이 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선발이 됐고요. 이 세 선수들 유럽에 저 이번에 독일 가가지고 세 선수들을 모두 만나고 개인적으로 식사도 다 하고 왔는데 그런 환경에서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대표팀 감독으로서 또 한국에 있는 축구인으로서 아주 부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주 그런 정말 축구다운 축구를 할 수 있는 분위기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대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 있어서 대표팀 감독 또는 우리 앞으로의 축구협회에서도 이 선수들을 잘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많은 분들이 경험이 있겠지만 외국에서 생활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이 선수들이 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우리들의 역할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이런 다른 나라의 선수같이 유럽의 많은 선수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다거나 거기에서 경기력이 좋고 안 좋고에 따질 수 있는 선수의 양이 우리가 많지 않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 데 있어서 우리는 이 선수들을 좀 소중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이번에 독일 출장에서 느끼고 온 점입니다. 예, 기성용 선수, 박주영 선수 한국 축구에 굉장히 중요한 선수들입니다. 또 이 선수들은 그동안 또 한국 축구를 위해서 많은 역할을 또 했고요. 지금 당장 조금 부진하다고 해서 저희가 비난을 해야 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우리들보다 그 선수들이 더 많은 고통 속에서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두 선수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다 아시겠지만은 경기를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게 본인한테도 도움이 될 것이고 더 크게 나가서는 우리 한국팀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본인들이 지금 불안하고 또 답답하고 하겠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좀 더 좀 여유 있게 좀 생각을 가지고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가장 좋은 거는 경기에 나가서 할 수 있는 팀을 찾아서 경기에 나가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월드컵을 가기 전까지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게 7경기, 내년 3월 5일 경기까지 7경기밖에 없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동아시아컵이나 페루전에는 기본적으로 어떤 선수가 과연 내년 월드컵에 나가서 경쟁력이 있는지에서 저희가 좀 많이 시간을 썼고요. 근데 지금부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제 본선 체제로 본선에서 과연 우리가 어떤 전술이 가능한지 어떤 선수가 정말 가능한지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경쟁 체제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두 경기 아이티나 크로아티아, 아이티가 그렇게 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물론 크로아티아는 저희가 지난 경기에 평가전을 해본 적이 있고요. 하지만 저희는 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식으로 꾸준하게 매 경기 매 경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요번에 새로 소집되는 이제 유럽에 있는 선수들, 그 선수들을 저희가 하고자 하는 조직 안에 넣어야 되겠죠. 그 안에 조직 안에 넣는 게 가장 급선무고요. 또 그 안에서 이 선수들의 장점을 저희가 팀이 또 기회를 주는 것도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조직 안에 넣다 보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그런 거를 잃어버릴 수 있지만은 그거는 우리 지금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은 충분히 그런 능력이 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팀의 조직적인 부분과 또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시너지 효과를 내서 하는 게 저희가 지금 제가 요번에 한 열흘 되는 기간 동안에 해야 될 일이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 선수들도 저희 조직 안에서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충분히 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동원 선수가 지금 이번에도 저희 팀에 합류를 했었는데 일단은 저희가 해외파 선수들의 경기 스타일 그리고 또 저희 팀이 추구하고자 하는 축구에 있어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동원 선수가 물론 김동석 선수도 있었고 그동안 몇몇 K리그 선수들이 들어왔었지만은 조동원 선수가 물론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저희한테 보여준 모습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판단에서 선수 선발을 했고요. 김진현 선수는 예전에 대표팀에 들어왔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한 작년에 경기를 그 선수 때문에 간 건 아니지만은 그 선수가 플레이하는 거를 지켜봤었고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또 지금 우리 골키퍼 부분에 있어서 3명의 골키퍼라는 부분은 아주 특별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저희 팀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정성룡 선수나 또 지난 경기에 나왔던 김승규 선수나 또 앞으로 벌어질 경기에 대해서 과연 누가 정말 가장 좋은 경기력을 가진 골키퍼인지 누가 가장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골키퍼인지는 지금부터 이 포지션 역시 이 경쟁이 시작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김보경 선수, 이청용 선수는 지동원 선수는 지금 이제 시즌이 시작되어 가지고 꾸준히 경기에 참가를 하고 있고요. 또 그 포지션에 우리 지금 한국에 있는 선수들과 여러 경쟁을 해봤지만 이 선수들 역시도 이 자리가 내가 맡아놓은 자리다. 이 자리는 아마 내 자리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보다는 들어와가지고 또 팀에 또 자기의 어떤 존재 가치를 충분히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이 9월 달부터 유럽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을 소집한다는 데 있어서 말씀드린 거를 저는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예. 지금 구자철 선수 같은 경우는 팀에서 공격적인 역할을 하지만은 좀 더 수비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저희 팀에서는 구자철 선수의 장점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거를 원하고 있고요. 또 그 안에서 이제 지금 몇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동안 저희한테 보여줬던 모습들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뽑았고요. 그 다음에 원스트라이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동원 선수가 지금 팀에서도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동원 선수가 물론 경기를 풀로 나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역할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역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선발을 했습니다.
물론 저희가 지금 득점력에 대한 문제가 많이 제기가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은 이 선수들의 개인적인 능력 충분히 앞으로도 언제든지 골을 터뜨릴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감독으로서 저희가 지금 문제가 되는 득점력이 득점 찬스를 만들지 못하고 득점을 하지 못했다고 한다고 하면은 그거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득점을 만드는 과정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럼 과연 왜 우리 팀이 지금 득점을 못하고 있느냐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평가 분석을 하면은 조금 더 우리 지금 선수들은 지난 두 경기를 통해서 봤을 때 조금 더 뭔가 조급한 마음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짧은 기간에 또 신인 감독한테 보여줘야 된다라는 아마 심리적인 요인이 가장 크게 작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득점을 만들기 과정 전까지는 저의 몫입니다. 하지만 골대 앞에서 벌어지는 이런 그런 선수들의 저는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또 가장 중요한 건 결과 역시 그거는 저의 몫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조금 이제는 그동안 한 두 번의 소집이 있었고 또 거기에서 새로 소집된 선수도 있고 또 그 기존에 있던 선수들인데 좀 더 편안한 상태에서 소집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이번엔 경기에서 저희가 득점을 할 수 있다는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우리 선수들을 분류하는 거에 해외파, 국내파, 저는 그 단어가 굉장히 좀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벌써 표면적으로 나타난 거에 의해서 벌써 그룹을 두 분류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단어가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께 제가 부탁을 드린 거는 그 단어보다는 좀 더 좋은 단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아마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저는 유럽에 있는 선수, 어디 한국에 있는 선수, 일본에 있는 선수, 중동에 있는 선수 모두 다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소중한 선수들이라 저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 감독이기 때문에 그 선수들을 대한민국에 있는 선수로서 생각을 하지 해외에서 뛰는 선수, 국내에서 뛰는 선수, 저한테는 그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유럽에서 뛰는 선수도 물론 이 선수들에 대한 이 선수들이 한국 팀에 들어왔을 때 어떤 편의를 조금 제공을 해줄 수는 있죠. 예를 들면 시차 문제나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저희가 팀 내에서 조금 편의를 제공해 줄 수는 있지만은 특별히 이 선수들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든다거나 이 선수들을 위주로 팀이 운영된다라는 거는 앞으로 없을 겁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요. 이 선수들 역시 아마 저희가 처음 했던 저희 팀에 그 안에 빠른 시간에 흡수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김보경 선수는 공격 포지션 중에 어느 포지션이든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훈련을 통해서 어느 포지션이 가장 잘 맞는지 아니면 또 우리 팀적으로 해서 어느 포지션을 보는 게 가장 좋은지는 저희가 이제 소집 후에 훈련을 하면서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특별히 이 선수가 와가지고 지금 이 포지션에 미리부터 지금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9월 6일에 있은 아이티전 그리고 9월 10일 크로아티아전에 대한 선수 선발 명단 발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9월 2일 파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